안녕하세요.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많이 핫한 SMP와 가발의 콜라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유튜브에 SMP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발과 SMP 콜라보 영상은 아마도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어찌 보면 가발과 SMP 고객이 서로 겹칩니다. 그래서 서로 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가발이 답이다, SMP가 답이다, 이 본인 분야의 자부심 때문에 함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는 생각이 조금 달랐습니다. 이 둘 다 탈모를 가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 분명 서로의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보통 부분 가발 쓰신 분들이 나이가 드실수록 사이드 쪽 모량이 줄어들고 힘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가발과 본머리가 연결이 잘 안 돼서 가발 티가 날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머리를 다 밀고 전체 가발을 쓰시면 되는데, 이왕이면 남은 머리를 살려서 부분 가발 쓰시는 게 모든 면에서 유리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사실 오른쪽 귀 옆쪽에 동전보단 조금 더 큰 원형 탈모가 있습니다. 20대 때부터 그랬는데 항상 머리를 커트할 때 이 부분을 길게 잘라서 탈모를 커버했습니다. 오늘은 이 탈모 부분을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영상을 찍기 위해서, SMP를 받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저의 원형 탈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심한가요? 오늘의 주인공 SMP 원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나와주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가발과 SMP가 만났습니다. 일단 강사님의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두피 문신샵 제이콕 스칼프를 운영하고 있고 서면의 온무브 아카데미 SMP 메인 강사를 맡고 있는 콕쌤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의 SMP를 책임져 주실 원장님이신데, 일단은 이 포커스 자체가 SMP를 하게 생기셨어. <laughs> 느낌에 딱 SMP 하시는 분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들이 SMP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MP와 이 가발의 차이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차이점으로 이야기를 드린다면 SMP 같은 경우는 고객님의 모근과 모낭을 표현을 해서 숱이 있는 것처럼 채워져 보이는 형식처럼 이제 관리를 해드리는 게 주목적이고요.
가발 같은 경우는 저희처럼 모근과 모낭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예 모발을 탈부착시켜서 머리카락을 표현해서 스타일링까지 진행할 수 있는 관리라고 일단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받을 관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옆으로 좀 돌까요? 네.
머리 위에 같은 경우는 지금 가발을 이렇게 쓰셔서 완벽하게 커버를 하셨는데, 사이드 라인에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숱은 많은데 이 귀 위에 부분은 지금 원형 탈모로 해가지고 색감 자체가 연하고 진하고, 이 부분을 이제 제가 모근과 모낭을 표현하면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줘서 비슷한 색감으로 채워서 누가 봐도 티가 안 나고 자연스럽게 만드는 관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려도 될까요?
네.
예, SMP는 한 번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회까지 해야 하고 언제쯤이 제일 자연스러울까요?
일단 평균적으로는 관리 진행하실 때 3회에서 4회 정도로 저희가 안내를 드리는데, 고객님 두피 상태에 따라서 회차가 1, 2회 정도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1회차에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반적으로 밑작업, 그러니까 베이스 작업을 진행을 하는 부분이어서 촘촘하게 해가지고 빨리 끝내기를 원하시는데 점을 찍게 되면 안에 잉크가 퍼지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저희는 점을 찍어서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촘촘하게 처음부터 찍다 보면은 점이 아니라 선으로, 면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더 커서 옛날에 앙드레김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 앙드레김처럼. 자, 제가 자료화면 여기 띄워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2에서 3회차, 그러니까 보통 1회차는 밑작업, 2회, 3회는 계속해서 밀도를 올리고 두피 채도에 따라서 명암 주는 형식의 작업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 3회에서 4회 정도 관리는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곧 관리를 받아야 되는데 사실 조금 떨립니다. 제가 엄살이 심해가지고 아프진 않은가요?
아플 거라고 다들 생각하시는데 대부분 다 1회 때는 뭐 눈에 떠 있으신데 2회차부터 거진 다 주무세요. 이쑤시개 가지고 두피를 이렇게 콕 찌르는 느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내 생각에는 엄청 아픈데 일부러 좀 이렇게 저를 안정시켜 주시려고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시죠?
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럼 일단은 제가 받아보고 아픈지 안 아픈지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되는 마음으로 관리받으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드디어 관리가 끝났습니다. 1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일단 먼저 관리 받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와주세요. 자, 오늘은 1회차 관리를 받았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3회를 받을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1회차 때부터 사진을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회차를 받고 3일 후에 SMP 완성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원형 탈모라 사이드 쪽 숱이 전체적으로 많이 없으시고 약하신 분들을 해봐야 하는데 모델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탈모 부위 사진을 확인을 하고 영상은 모자이크로 촬영 협조를 해주신다면 한 분께 SMP 특정된 금액에서 자그마치 50%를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사이드 쪽 모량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연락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수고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엄살이 엄청 심한데 아! 소리 한 번 안 할 정도로 잠이 올 정도로 안 아프더라고요.
관리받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쑤시개로 찌르는 정도의 느낌?
자, 그러면은 저의 두피 상태와 앞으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가르쳐 주세요.
오늘 대표님 두피 상태를 보니까 일단 지성이나 복합성 이런 것도 아니고 완전 그냥 건성에다가 두피 상태는 양호한데 그냥 탈모가 진행되어서, 아까 전에도 제가 관리 중에 중간에 사진 찍어서 대표님한테 보여드렸다시피 탈모인 부분에 모공과 모낭 자체가 지금 아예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관리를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다른 라인 쪽 밀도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맞춰가는 형식으로 관리가 진행될 예정이고, 1회 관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베이스만 잡아놓은 부분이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해지면서 살살 연해지는 형식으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줘가지고 계속해서 관리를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현재는 이제 베이스 작업만 해가지고 이제 모량을 채운 작업까지는 아직 들어간 게 아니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2회차, 3회차 때 모량을 좀 채운 그라데이션 작업을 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1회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그림을 그릴 때 밑바탕을 그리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밑그림을 그리는
네. 그리고 2회차, 3회차가 이제 색칠하고 뭐 명암 넣는 그런 작업이라고 그냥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1차 관리를 받으셨는데 주무시기 전에 혹시나 잉크가 묻으실 수가 있으니까 베개 위에다가 수건 깔아 두시고요. 그리고 과도한 음주라든지 아니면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이라든지 뭐 사우나 같은 것도 하루 정도만 자제해 주시고 기본적인 일상생활은 다 가능하시니까 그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우나. 자, 그러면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은 사실 잘생겼다. 머리숱이 모자랄 뿐 모자 쓰느니 가발 쓰고 자신감을 되찾자. 자, 지금까지 모담
젤콕 스칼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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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